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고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처벌을 하려면 고의가 있어야 하는지에 관한 두 번째 설명 시간입니다. 명예훼손죄에 있어서 고의가 문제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PD수첩 사건 아시죠? 미국 광우병 관련해가지고 어, PD수첩에서 보도를 했는데 그것이 어, 명예훼손죄로 호소가 돼서 결국은 기소가 된 사안이었습니다. 대법원은 PD수첩 사건에서 피고인들이 명예훼손의 고의가 없다 라고 판시를 하면서 어, 무죄 판결을 선고를 했는데, 뭐라고 판시를 하고 있냐면, 한미 쇠고기 수입 협상단 대표가 협상을 졸속으로 처리하여 국민을 인간 광우병 위험에 빠뜨렸다는 보도 내용 중 일부 허위 사실이 있으나, 보도 내용 여러 가지 중에 일부가 허위 사실이 있는 것으로 판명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공성 및 사회성을 지닌 사안으로 피해자들에 대한 악의적이거나 현재의 상당성을 잃은 공격으로 볼 수 없어 명예훼손의 고의를 인정할 수 없다라고 판시를 하면서 피고인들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실적시 명예훼손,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말 그대로 사실을 말해서 명예훼손을 했다라는 거고, 어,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은 말 그대로 거짓말을 해가지고 피해자의 명예를 훼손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적시 명예훼손의 경우에는 그 사실의 적시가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일 경우에는 위법성이 조각돼서 무죄 판결이 날 수가 있습니다. 반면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의 경우에는 그게 공공의 이익과 관계가 없겠죠. 허위사실을 적시를 했는데 어떻게 그게 공공의 이익과 관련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의 경우에는 위법성 조각 사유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무죄 판결이 원칙적으로 나기가 힘이 듭니다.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형법 제삼백칠 조 제일 항에 규정이 되어 있고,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은 형법 제삼백칠 조 이 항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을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허위사실인 경우, 이 경우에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처벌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처벌을 해야 될까요? 어, 객관적인 구성요건은 이게 허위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관적 구성요건인 고의의 측면에서 보면 이게 사실이라고 믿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처벌을 해야 될까요? 대법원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판시를 하고 있냐면, 형법 삼백칠 조 이 항 관련, 형법 삼백칠 조 이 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에 관한 겁니다. 즉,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기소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형법 삼백칠 조 이 항 관련 허위성에 대한 인식이 없을 경우에는 형법 삼백칠 조 일 항 사실적시 명예훼손 성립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 적시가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일 경우에는 위법성 조각이 가능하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요약을 하면 어... 허위의 사실인데 사실로 믿고 적시했을 경우에는 어, 형법 제삼백칠 조 이 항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처벌받는 것이 아니고 어, 동조 제일 항 사실적시 명예훼손 의 이슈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 경우에도 그 적시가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일 경우에는 위법성이 조각되어서 무죄 판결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사안 중에 어떤 게 있냐면 대학교 사무총장이 인터넷 신문 기자에게 피해자 교수들에 대한 허위 사실을 말했다. 인터넷 신문 기자 한 명에게만 말을 했기 때문에 그 자체로 공연성이 있다고 볼 수 없죠. 근데 그 이런 경우에 전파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인터넷 신문 기자예요. 당연히 전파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피고인인 대학교 사무총장도 그 전파 가능성이 있다고 인식을 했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 전파 가능성에 대한 인식 및 용인이 있, 있기 때문에 명예훼손죄로 처벌이 가능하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절도죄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저 고양이가 있어요. 고양이를 가져갔는데 가져갈 때 그게 자신의 고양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한다면 당연히 절도죄의 고의가 어, 있다고 볼 수가 없겠죠. 그죠? 그리고 내연관계를 회복시켜줄 목적으로 피해자가 찾으러 오면 반환하면서 타일러서 다시 내연관계를 지속시킬 목적으로 피해자의 물건을 가져온 경우에도 불법 영득의 의사가 없어서 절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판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를 알기 위해 전화요금 영수증을 가져온 경우에도 불법 영득의 의사가 없다라는 판시가 있습니다. 강도죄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강간하는 과정에서 피해자들이 도망가지 못하게 손가방을 뺏은 경우, 이 경우에도 불법 영득의 의사가 없어서 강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판시가 있습니다. 자, 사기죄 한번 볼까요? 사기죄가 성립을 하려면 기망이 있어야 되고, 그 기망으로 인해서 재산 의 처분이 있어야 되고, 그로 인해서 재산상 이익을 얻어야 되거든요. 즉 사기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기망의 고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사안 중에 이미 과다한 부채의 누적으로 변제의 의사와 능력이 의심스러운 상황에 처해서 이러한 사실을 숨기고 피해자들에게 큰 이익을 볼 수 있다고 속여 돈을 차용하고 이를 급박한 기존 채무의 변제에 사용한 경우 사기의 고의가 있다고 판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자금 공급 없이는 도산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신용 과대조작, 재력 과시 등의 방법으로 변제 자력을 가장하여 대출을 받은 경우 사기죄의 고의가 있다라고 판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본 없이 대출금과 분양대금만으로 상가 등의 신축 분양사업을 하다가 공사를 중단 방치, 방치한 경우 사기의 고의가 있다, 이렇게 판시를 했고요. 그리고 돈 빌릴 당시에는 사업이 정상적으로 운영이 됐어요. 그래서 돈 갚을 뭐 의사하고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돈 빌리고 나서 갑자기 경제 사정이 변화가 돼버려서 결국은 돈을 못 갚게 되었을 경우에는 사기의 고의가 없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 경영자가 돈 빌릴 당시에 야, 이거 잘못하면 파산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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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파산을 면할 수 있을 거야, 어, 그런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돈을 빌렸고 계약이행을 위해서 노력할 의사, 그리고 그렇게 실제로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결국은 파산이 되어서 돈을 못 갚게 되었다. 이런 경우에도 사기의 고의가 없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차용금 사기에 있어서는 돈을 빌릴 당시, 그 당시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돈을 빌리더라도 그 당시 시점으로 봤을 때 나중에 갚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사기의 고의가 없다라는 거고, 돈을 빌릴 당시에 채무가 엄청 많아요. 막 채무가 많고, 그리고 돈을 빌리더라도 앞으로 갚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또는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빌렸다. 그런 경우에는 사기의 고의가 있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업 파산의 경우에도 실제로 이후에 이제 파산이 되었어요. 그런데 돈 빌릴 당시에는 당연히 파산이 안 된 상황이겠죠. 돈을 빌릴 당시에 파산의 가능성이 있긴 있었어요. 그런데 파산을 피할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었고 그 가능성 내지는 방법이 있다라고 진심으로 믿고 이후에 돈을 갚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노력을 했을 경우에는 사기의 고의를 인정하기 힘들다 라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업무상 배임 한번 볼까요? 은행 직원이에요. 은행 직원이 대출을 해줄 때는 당연히 근저당권이나 대출을 변제받을 수 있는 담보권을 어, 설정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출금을 변제받을 수 있는 어떤 합리적인 조치도 전혀 취하지 않고 돈을 빌려주고 결국은 변제를 받지 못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업무상 배임의 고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위증죄 한번 볼까요? 위증죄는 법정에서 거짓말을 할 때 성립하는 범죄지 않습니까? 그럼 위증죄에서 고의는 뭐냐? 법정에서 거짓말한다는 인식과 의사가 있어야지 위증죄의 고의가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계약 체결일이 언제냐에 관해서 증언을 하는데 계약 체결일과 불과 이틀밖에 차이 나지 않는 증언을 했을 때 이 경우에는 어, 계약 체결일과 관련해서 거짓말을 한다라는 고의가 있다라기보다는 인식의 착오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하면서 위증의 고의를 어, 부인한 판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수 후에 이십 년이 지난 상황에서 매도 입회인을 매수 입회인으로 잘못 기억하고 증언한 경우, 그리고 질문 취지를 잘못 이해하고 답변한 경우 위증의 고의가 없다라는 판시가 있습니다. 다음 무고죄 보겠습니다. 형사처벌 또는 징계 처분을 받게 할 목적으로 허위의 사실을 신고할 때 성립하는 범죄가 무고죄지 않습니까? 미필적 고의만 있을 경우에도 무고죄가 성립할까요? 당연히 성립한다라는 것이 대부분의 입장입니다. 대부분이 뭐라고 하냐면 미필적 고의의 경우에도 무고죄 성립함으로 신고자가 진실하다는 확신 없는 사실을 신고함으로써 성립하고 신고 사실이 허위라는 것을 확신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가 B를 탈세로 고발을 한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A의 그 인식과 관련돼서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첫 번째, B가 실제로 탈세를 하지 않았다라고 확신을 함에도 불구하고 B를 탈세로 고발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두 번째, B가 탈세했는지를 몰라요. B가 탈세했다라는 것이 진실인지 여부를 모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B를 탈세로 고발을 했을 경우, 이 두 가지 경우 중에 첫 번째 경우, 즉 A가 B를 탈세로 고발할 때 A의 생각은 B가 명확히 탈세를 안 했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B를 탈세로 고발을 한 거예요. 이 경우에는 무고의 확정적 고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경우, A가 B를 탈세로 고발을 했는데 그 당시 A는 B가 탈세했는지 여부를 알지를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B를 탈세로 고발을 했다. 이 경우에는 무고의 미필적 고의가 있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즉 A가 B를 탈세로 고발을 할 경우에 A 속으로 생각하기에 B가 탈세인 게 명확해 라고 판단했을 경우에만 무고죄가 성립하지 않지, 나머지 두 경우, 즉 B가 탈세하지 않은 것이 명확해 또는 B가 탈세했는지 여부를 알 수 없어, 이런 경우에 B를 탈세로 고발했을 경우에는 무고죄가 성립한다라는 것이 대부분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고소 내용이 허위인 것이 밝혀지면 고소 내용 자체가 진실이라고 믿은데 합리적 근거가 없다면 최소한 무고의 미필적 고의가 인정이 된다라는 것이 대부분의 입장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탈세 사안을 한번 볼까요? A가 B를 탈세로 고발을 했는데 결국에 조사를 해보니까 B가 탈세하지 않았음이 밝혀졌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A가 B를 고발할 때 B가 탈세를 했다라고 진심으로 믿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에 부합하는 여러 자료가 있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A의 무고의 범위를 인정하기 힘이 든다라는 것이 대부분의 입장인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검사로 재직할 때 고소를 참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혐의 없음 처분이 났는데도 또 고소하고, 혐의 없음 처분이 났는데도 또 고소하고 계속 고소를 합니다. 언제까지 하느냐? 공소시효 만료될 때까지 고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안에서 대부분은 뭐라고 판시하고 있냐면, 여러 차례 고소 진정하였으나 모두 혐의 없음 처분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고소하였을 경우 최소한 무고의 미필적 고의가 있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소를 했는데 혐의 없음 처분이 났다. 근데 새로운 증거가 어, 발견되지 않았음에도 또다시 고소를 하는 것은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안이 있습니다. 국세청장에게 피진정인의 탈세 혐의 사실의 조사를 바라는 진정서를 제출할 당시 피진정인의 탈세 혐의 사실이 진실이라는 확신이 없었고, 진정 당시 진정 사실이 진실하다는 확신이 없다고 미리 밝혔다고 하더라도 무고의 미필적 고의가 있다라는 판시가 있습니다. 즉, 진정서에 B가 탈세 안 했을 수도 있는데 또 탈세했을 수도 있으니까 조사 좀 해달라 이렇게 적었다 하더라도 무고의 미필적 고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청소년 보호법 위반의 경우 여관업주가 신분증 확인을 하지 않아 이성혼숙을 하게 한 경우, 그리고 유흥업소 업주가 신분증을 확인하지 않고 건강진단 수첩만 확인하고 청소년을 고용한 경우 청소년보호법 위반의 범위가 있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흥업소 업주가 주민등록 사본만 확인하고 주민등록상의 사진과 실물 사진을 확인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유흥업소 업주가 연령 확인을 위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청소년을 출입시킨 경우 청소년보호법 위반의 미필적 고의가 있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